전도서는 전체 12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도서를 다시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전반부인 1장부터 6장에서는 해 아래의 세상의 헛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후반부인 7장에서 12장까지는 해 아래의 헛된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전도자가 해 아래 인생들의 삶이 허무한 이유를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7절입니다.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인간에게는 만족이 없기 때문에 해 아래의 인생이 허무하다라고 전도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만족할 수 없는 것들을 갈망하며 사는 것보다 가진 것을 자족하며 사는 편이 더 낫다라고 계속 이야기해 왔는데요. 욕망을 채우려고 노력하는 것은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8절입니다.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전도자가 말하는 해 아래 인생이 헛된 두 번째 이유는 열심히 노력해서 얻는다고 하더라도 그것들을 누릴 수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6장 11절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아멘. 6장 전반부에서 전도자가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재물과 자녀의 축복, 장수라는 세 가지 복들을 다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자족하지 못하고 또 그것을 누리지 못하면 그러한 인생은 헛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가 던져보아야 될 질문은 이러한 헛된 세상에서 우리가 더 나은, 더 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이죠. 이에 대해서 후반부 7장부터 12장에서 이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요. 후반부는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7장 1절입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기름은 전도서가 기록되었던 시기 가운데 최고의 가치가 있었던 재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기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름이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거죠. 잠언서 22장 1절에서도 이와 동일한 어조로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택할 것이니라. 많은 재물보다 이름이 높임을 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지혜자는, 전도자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본문 7장 2절부터 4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아멘. 전도자는 모든 사람이 죽는다는 것을 명심하라고 권면합니다. 지혜자와 우매자의 차이에 대해서 이렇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본문 4절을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죽을 때를 생각하지만 어리석은 자들은 즐길 생각만 한다. 지혜자는 우리가 언제 하나님 앞에 설지를, 죽을 때를 늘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해 아래서 더 나은, 더 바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도자는 아주 분명하게 본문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13절과 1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더 나은, 더 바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인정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형통하게도 하시고 곤고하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한 때와 곤고한 때를 병행해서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장래를 우리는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해 아래 살아가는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장래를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한계를 철저하게 깨닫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지혜라는 것을 전도자는 분명하게 알려주면서 그것을 인정하고 살아갈 때 더 나은, 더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았던 다윗도 자신의 인생을 살아오는 그 경험을 통해서 이 전도자와 비슷한 어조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4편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우리가 지난밤도 평안히 눕고 또 잠을 자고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살아가게 하시는 분은 오직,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도 인정하고 고백해야 한다는 것이죠. 해 아래 헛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더 나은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해 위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매 순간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잠언서 3장 6절 말씀을 함께 찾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더 나은, 더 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전도자는, 지혜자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어떠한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지는 알지 못하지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더 나은, 더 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 전도자의 권면을, 또 다윗의 고백을, 지혜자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해 아래 살아가지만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